자, 7번은 상자 속에 1부터 5까지의 숫자가 하나씩 적힌 5개의 구슬이 있는데 임의로 한 개씩 두 번 구슬을 꺼내고 꺼낸 것을 다시 넣잖아.
응.
그럼 일단 전체는 몇 개고?
25개.
25개지.
맞죠? 네.
그 다음에 문제의 뜻이 로그 2의 a 마이너스 로그 4의 b가 정수란 말이야. 정수 k.
응.
그러면 일단 얘를 합쳐야 되지. 로그를 뭐로 합치는 게 좋지? 2로 합치나 4로 합치나?
2.
4로 합친다고.
아, 네.
4. 왜냐면 2로 합치면 루트가 들어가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요게 4의 a제곱 빼기 로그 4의 b고, 그래서 이게 로그 4의 b분의 a제곱이 k란 말이야.
음, 네.
그래서 b분의 a제곱이 4의 k니까 뭐고 a제곱이 4의 k 곱하기 b라고. k는 정수고.
음,
그래서 k가 0이면 a제곱은 b지.
음,
그러니까 a가 1, 2, 1, 2가 가능하지. 지금 1부터 5까지니까.
음.
그 다음에 k가 1이면 a제곱은 4b가 되지.
어, 음,
그럼 이거 1이면 2고, 그 다음에 이게 제곱수가 돼야 되잖아. B가 a가 제곱이니까 4면 4가 되지.
4, 4. 음,
그 다음에 k가 2면은
어,
a제곱은 16b니까 1이고 4만 가능하다고. 더 이상은 안 되겠지.
네.
근데 중요한 건 k가 마이너스 1도 된다고. 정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라는 게 4분의 1이니까 넘기면 4의 제곱이 b란 말이야.
아,
그럼 이게 1이고 1이 되지.
음,
K가 마이너스 2가 되면 넘기면 16a제곱이 b인데 b가 커봤자 5밖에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안 되지. 여기 2개, 여기 2개, 여기 1개, 1개니까 총 6개가 되지.
아,
그래서 2번이 되는 거란 말이야.
헐.
됐나?
어, 네.